같은데요.
그냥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. 가만히 생각을 해봤는데 이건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정말 운이 참 좋았던 것 같다. 아, 그리고 뭐 굳이 그거를 또 생각을 해보자면 이렇게 하고 싶은 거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판을 깔아준 지우 PD님이나 이렇게 제작진 분들이 그렇게 판을 깔아줘서 뭐 그걸 또 사람들이 좋아해 주셔서 뭐 이런 게 이렇게 된 게 아닐까 싶고, 예, 전 좀 솔직히 좀 무서워요. 이런 걸 내가 받아도 되나 싶기도 하고. 왜냐면
아, 아직 안 받았어요?
안 받았어요?
기아님, 네, 여긴 제작 발표회고요.
아니 그러니까 그런
연예 대상은 아니랍니다.
얘기가 나온다는 것이, 예, 왜냐면 그냥 저는 그냥 뭐 대단한 그런 게 아닌데 어쨌든 그런 면에서 태세계 너무 감사하죠.
만약에 예, if.
예.
아유, 또 이렇게 겸손의 말씀을 공을 또 주변에 계신 PD님과 출연자분께 돌리셨는데.